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 국토의 자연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국토의 인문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사회 수업 첫 시간에 이 자연과 인문 환경의 차이를 얘기를 했었어요. 자연 환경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상태, 뭐 바람이라던가 뭐 땅이라던가 뭐 비가 올 수도 있고 눈이 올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어떤 우리나라의 특징들. 반면에 인문환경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손을 거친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교통, 뭐 다리가 몇 개라, 차가 몇 개다 이런 것들. 혹은 우리나라 인구 구성, 뭐 남자가 얼만큼 많고 어, 청장년층이 얼만큼 많고 이런 인구 구성들. 혹은 도시, 어, 뭐 경기도 지역의 도시가 얼만큼 많고 어, 전라도 지역의 도시는 이 정도로 적고 이런 도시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이 인문환경, 사람의 손에 거친 이 인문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우리나라의 인문환경은 인구 구성입니다. 인구 구성이라 함은 뭐 성이라던가 여성, 남성 혹은 연령, 여러분들 같은 어, 유소년층 혹은 선생님 같은 청장년층 아니면 그 이상 노년층 이런 연령들을 기준으로 한 어떤 인구 구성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시죠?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이 인구 구성 상태라 함은 어, 우리나라 남자 여자의 수가 뭐 누가 더 많은지, 남자가 많은지 여자가 많은지, 또 연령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노년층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이 더 많은지, 그리고 앞으로 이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의 숫자가 뭐 적어질지 많아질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거예요. 한번 교과서를 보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오천백만 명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다. 만일 우리나라를 백 명이 사는 마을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우리나라가 백 명이 사는 마을이라면 백 명 중 오십 명은 여자이고 오십 명은 남자입니다. 어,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우리나라 오천백만 명의 사람 중에서 반은 남자, 반은 여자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백 명으로 줄여서 얘기했지 그 비율은 변하지 않으니까, 어, 오십 명은 여자, 오십 명은 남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백 명 중에 열네 살 이하의 어린이는 열네 명이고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은 열세 명입니다.
여기 두 번째 그림 보시면은 여기, 어, 십사 세 이하의 인구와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좀 비슷하죠. 그리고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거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청장년층의 비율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백 명 중 세 명은 우리나라에 사는 외국인입니다. 우리나라에 사는 외국인의 비율이 백 명 중에 세 명꼴이라는 의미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디에 많이 모여 살까요? 백 명 중 무려 구십이 명은 도시에 살고 여덟 명은 촌락에 삽니다. 어, 무려 백 명 중에 구십이 명, 그 구십이 퍼센트의 비율이 사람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 중에서도 도시 중에서도 수도권에만 오십 명, 그리고 나머지 비수도권에 오십 명이에요. 지금 땅의 면적을 비교를 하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사는 사람의 수는 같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수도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산다. 아기가 일 년에 한 명 태어나고 사람이 이 년에 한 명 정도 죽습니다. 따라서 이 년 뒤에 마을의 인구는 백한 명이 됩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가 백 명이 사는 마을이라면 이라는 글을 읽고 우리나라 인구의 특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남자와 여자의 수, 성비, 반반이다. 남자가 특히 많은 것도 아니고 여자가 특히 적은 것도 아닌 반반이다. 두 번째는 어린이 인구, 여러분들 같은 어린이 인구와, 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 그리고 선생님 같은 청장년층의 인구도 알 수가 있었어요. 어디가 제일 많았죠? 그렇죠. 청장년, 장년층의 인구 비율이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어린이와 노인의 인구 비율은 좀 비슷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도권 인구와 그 외 지역의 인구를 알 수가 있었죠. 어, 어디에 많았죠? 어, 어디에 많지 않았고 똑같았죠. 근데 다만 수도권의 땅의 면적이 굉장히 좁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많다는 것은 사람들이 수도권에 엄청 몰려 산다라는 거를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외국인 인구를 알 수 있었고요. 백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 외국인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년 뒤에 인구 비율을 예측할 수가 있었죠. 지금은 백 년, 백 명이지만 이 년 뒤에는 백일 명이 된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 지금 어린이 인구의 비율과 노인 인구의 비율이 앞으로는 어떻게 변화할지, 어, 육십 쪽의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